4차 산업혁명으로 대변되는 거대한 변화를 저희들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디지털 그리고 모바일 환경의 변화인데요. 거기에서 만들어진 빅데이터 그리고 그 빅데이터를 어떻게 하면은 전략적으로 저희들이 사용할 수 있는가를 모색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저희들 Business Analytics에 대한 중요도가 기업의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부각될 수밖에 없는 그런 변화를 저희들이 맞이하게 됩니다. 또한 그간 기업들의 성장 동력이었던 fast following 이라는 모델이 더 이상 sustainable하지 않은 그런 모델이 되어버린 이 시점에 있어서 저희도 더 이상 공식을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모범생을 키워내는 MBA 프로그램이 아니라 바로 크리에이터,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새로운 시장을 열어가야 되는 그런 창업가 정신을 가진 그런 인재를 키워내야 된다라는 그런 변화 속에서 저희가 모색한 것이 바로 Business Analytics와 그리고 기업가정신, intrapreneurship을 강조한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BA 인재는 단순히 분석을 잘하는 그런 인재가 아닙니다. 산업과 그리고 기업에 대한 뿌리 깊은 이해를 토대로 기업이 당면하고 있는 문제와 기회를 잘 정의하여 거기에 적합한 분석을 하고 다시 그것을 전략적 목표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를 가진 인재를 양성하는 데 커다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entrepreneurship track은 창업가를 키워내는 것도 그 목표이지만 동시에 대기업에게 있어서 intrapreneurship, 즉 새로운 사업, 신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될 수 있는 인재상을 키워내고자 하는 것이 그 커다란 목적에 있습니다. 저희는 경영대학의 시작 자체가 기술과 경영의 융합이라는 그런 전제하에, 그런 목표하에 저희 테크노MBA 과정이 시작이 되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4차 산업혁명, 기술로 대변되는 4차 산업혁명에 대비된 기술과 경영의 융합형 인재는 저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학기에 학생들이 바로 기업하고 연계해서 기업이 당면하고 있는 그 문제를 컨설턴트가 돼서 같이 분석하고 같이 전략을 수립하고 하는 과정에 있어서 실전형 인재가 되면 물론이고 해당 인더스트리에 대한 아주 뿌리 깊은 이해도를 장착하고 그러고 배출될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저희들이 바로 practicum 과정을 저희 커리큘럼에 같이 포함시키게 되었습니다.